아멘. 이 부르심 길 위에서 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면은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구축해 놓은 삶의 자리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사회, 정치, 경제 구조를 파악하고 인간관계를 잘 맺으면 내 삶을 어느 정도 스스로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사회에서 어떤 성취를 이룬 사람은 그 안에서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런 안전을 얻기 위해서 아등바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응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내 삶을 내가 주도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순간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끄시는 참된 신앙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억지로 믿게 하지 않으십니다. 신앙은 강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스스로 선택하는 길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하나님은 그가 마주할 위험과 그 대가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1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지금까지 붙들고 살아온 안전한 울타리를 그리고 모든 의지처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손만 붙잡고 걸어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향, 친척, 아버지 집, 나를 지키고 나를 먹이고 나를 살리는 그런 안전한 울타리입니다. 이 체제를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리고 안전을 추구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체제를 떠나서 하나님만 주권자로 모시고 살아가야 할 새로운 미래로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모든 사상 그리고 경제 시스템 모든 체제를 떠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주권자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체제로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제시하고 있는 그 열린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 2절입니다. 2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서 주체는 여러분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창세기 11장에 바벨탑 사건을 일으킨 이 바벨탑에서는 사람들이 우리가 우리 이름을 내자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만든 체제에서는 우리가 스스로 인간이 이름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여러분 이름을 얻기 위해서 끝없이 경쟁합니다. 남을 넘어서야만 한다고 가르칩니다. 내가 많이 가지면 남은 적게 가져야 합니다. 남이 많이 가지면 내가 적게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끝없는 경쟁 속에서 사람들은 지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파괴하게 됩니다. 내가 많이 가지려면 남을 죽여서라도 빼들어서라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서로를 파괴시켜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 세상에서 구축해 놓은 그런 시스템 체제의 모습입니다. 특히 자본주의 시대에 이 맘몬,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 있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경쟁이 아닙니다. 공존과 평화의 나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복의 통로로 부른다는 거예요. 복으로 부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은 움켜쥐면 썩습니다. 그러나 흘려보내면 이 복이 생명을 낳고 세상을 살리게 됩니다. 우리는 복을 나누고 흘려보내면서 세상을 살리는 사람이 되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단지 믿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주어진 게 아닙니다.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을 향해서 이 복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복을 받은 사람이 가면은 어떤 장소라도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삶이 열리는 거예요. 생명이 열리는 것입니다. 다툼이 그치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복은 특정 민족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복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족속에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는 이방 민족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은 단지 그의 후손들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를 통해서 모든 민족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복이라고 일컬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줄 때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족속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여기서 제사장 나라란, 여러분, 이스라엘이 단순히 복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다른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복의 통로가 되라는 사명을 뜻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죄인들을 중보하듯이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이끌어오고 그들의 죄를 중보함으로 그들을 살리는 역할을 하는 그 직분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감당해야 될 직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이 복을 자신들만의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교만했고 폐쇄적으로 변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은 나를 완성시키는 수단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과 이웃을 살리는 하나님의 공적 자산입니다. 흘러 보내야 하는 거예요. 흘러 보내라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이 비전, 청사진을 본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너 복이 되라. 하나님 따르면은 세상 사람들을 살리는 복의 근원 복이 된다. 하나님 따르겠니? 라고 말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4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은 미래가 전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즉시 떠났습니다.
신앙은 머뭇거림이 아니고 결단입니다. 그때 아브라함 나이가 75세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결코 쉽지 않은 나이입니다. 아무리 그 당시 사람들이 오래 살았다 하더라도 아브라함이 170세까지 살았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75세란 나이에 뭔가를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쉬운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나이를 이유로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부르심 앞에 용기 있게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신앙은 여러분, 인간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행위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 나이에 내가 무슨 새로운 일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니? 어떻게 내가 구축한 모든 걸 버려두고 떠날 수가 있지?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생각을 붙들면은 우리는 결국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합니다. 나의 전능한 손을 붙잡고 내가 생각하는 불가능을 넘어 나와 함께 가지 않겠니? 이게 신앙으로 부르심입니다. 이게 초대입니다. 나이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아브라함 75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것입니다. 용기 있게 붙잡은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모험입니다. 신앙한 거예요. 시작한 것입니다. 세상은 종종 예수 믿는 사람들, 신앙인을 향해서 약한 사람이다. 얼마나 약하면 의지할 곳이 없어서 신을 의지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약하고 무능하고 못난 사람이 예수 믿고 신을 의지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 오히려 용기 있는 사람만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앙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도 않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손과 말씀을 붙잡고 세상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우리가 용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용기 없는 사람은 결코 갈 수 없는 여정이 신앙의 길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용기를 냈습니다. 순종했습니다마는 아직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100% 하나님을 신뢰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준비하고 떠났습니다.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자기 아들처럼 키웠던 조카 롯, 동생의 아들이죠. 조카 롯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은 모든 소유물을 다 가져갔습니다. 이것은 그가 아직도 소유 중심의 문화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신앙하는 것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안 쉽습니다. 죄로 물든 우리 내면은 늘 불안합니다. 내 손으로 삶을 통제하며 안전을 확보하려고 싶은 이 욕망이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어요. 내가 뭔가를 통제하고 싶은 거예요. 내 스스로 내 인생 책임지고 싶은 거예요. 그게 내 깊은 곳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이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연수가 아무리 깊어져도 세상 유혹이 눈에 들어오면 우리 마음이 흔들립니다. 세상의 위기 소리가 자꾸 들리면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스스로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수할 때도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스스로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서 혹시나 모를 상황을 걱정해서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싶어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때 일이 생깁니다. 그때 사단이 탁 틈타는 거예요. 건강이 탈날 수도 있고 사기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낭패를 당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겸손하게 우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에 돌아가야 됩니다. 주님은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 더 집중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이 삶의 안정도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불안하다는 것은 믿음에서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불안할수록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십자가 밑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불안해하는 거 다 사라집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걸어갈 때 비로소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한계적인 신앙을 아시고 미리 조치를 취해 두셨습니다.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믿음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천천히 점진적으로 자라다가 어느 순간에 비약합니다. 도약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신앙은 단순한 지식이나 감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 근거되기 때문에 우리가 천천히 하나님 관계가 깊어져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자주 찾게 됩니까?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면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잖아요. 언제 잘 나갑니까, 여러분? 우리 삶에 문제가 생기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자주 갑니다. 이 시험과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도록 이끄는 하나님의 특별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그는 지금 가나안 사람들과 공존하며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나누고 복을 흘려보내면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과정은 여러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방인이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자기 나그네처럼 들어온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차별이 심하겠습니까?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치열한 현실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더 깊이 찾고 더 많이 기도하고 점점 더 온전해진 신앙인으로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아픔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담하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신앙의 깊은 자리로 어느 순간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가나안의 땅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니 내 땅이야 하고 살고 있는 거주민들 다 쫓아내고 그 소유권을 주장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2000년이 지난 지금 팔레스타인 땅에서 이스라엘은 지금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고 다 쫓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이 약속의 땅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자 곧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여러분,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자리다라는 선포입니다. 동시에 그는 그 땅을 소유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권을 고백하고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복이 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단 쌓고 찬양하며 예배드렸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복의 근원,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에서와의 삶과 달리 가나안에서는 한 곳에 정착하지 않았습니다. 유목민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8절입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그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아브라함 장막을 쳤습니다. 장막은 여러분 천막, 텐트입니다. 장막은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임시거처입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처럼 땅을 점유해서 영구히 소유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가는 곳마다 텐트를 쳤습니다. 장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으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는 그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세상 소유 중심의 가치관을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는 나그네라서 손을 펴고 복을 나누어주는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겠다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갔다는 거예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복이 흘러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야말로 복 중의 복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지금 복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원하시는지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는 기존의 안정과 통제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보여주실 새로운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아브라함 이 길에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걸어갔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신앙의 모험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땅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단을 쌓고 이 땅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장막을 치며 나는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복을 흘러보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소유하며 살라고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그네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복을 나누는 자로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제단을 쌓고 손을 펴서 이웃과 이방에 열방에 복을 흘려 보내는 삶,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여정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여전히 자신의 안전지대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믿음의 길 위에 서 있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 손을 잡고 나와 함께 새로운 길을 가자. 너를 통해서 세상의 복을 흘려 보내자 라고 부릅니다. 이 부르심에 담대히 응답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